이번 액션에 있어서 되게 많이 열심히 연기를 하신 것 같은데 어, 대역 배우와 비중이 얼마 정도 되는지, 얼만큼 직접 연기를 하셨는지 또 궁금합니다.
그 액션 비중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어요.
어, 네, 비중 이걸 제가 대답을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우선 음, 거의 다 했다. 그리고 어, 정말 아마 보시면서 음, 물론 어, 이건 제가 했고요, 이건 제가 안 했어요, 뭐 이렇게는 제가 말씀 못 드리겠지만 보시면서 아, 저거는 당연히 대역이 했겠지라는 걸 거의 제가 했다.
음.
<laughs> 네.
이게 특히나 원테이크 씬이기 때문에 이 본인이 할 수밖에 없는 것들이 굉장히 많았을 텐데.
네. 네, 맞습니다.
예.
그리고 어쨌든 음, 물론 제 대역 친구도 너무 훌륭하게 잘 해줬지만 어쨌든 또 뭔가 배우가 하는 것과 또 액션팀이 하는 것이 조금은 다른 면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저도 그 좀 위험을 감수하고 어, 많이 액션 촬영을 했었고 어, 저는 한번 감독님한테 여, 네, 여쭤보고 제가 비중을 얼마나 했습니까?
네, 맞아요. 이 부분에 대해서 감독님이 좀 말씀을, 예.
<laughs>
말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, 감독님.
어, 아까 주원 배우님 말씀하셨듯이 되게 많은 부분을 주원 배우님이 소화하셨어요. 그리고 실제로 영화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높은 건물에서 그 작살총을 쏴서 내려오는 게 있는데 그거를 실제로 하셨어요. 근데 그거는 어, 처음에는 제가 어, 이거는 대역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주원 배우님이 흔쾌히 자기가 하겠다 그래가지고 그때 굉장히 예, 감사했죠. 예.
좀 멋집니다. 요건 뭐 좀 다른 얘기지만 왜 내가 한다고 했나 후회한 적은 없나요?
어, 있죠.
<laughs>
<laughs> 어, 왜냐면 막상 그 현장에 가면 어, 정말 아유 괜찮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지만 어쨌든 그것 또한 우리 스태프분들의 어떤 그런 배려로 어, 정말 리허설도 많이 하고 그러면서 내가 안전하다고 느낄 때까지 정말 그 테스트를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저도 그래서 어, 정말 비중 정말 거의 다 할 때 좀 믿음 있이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.
그렇죠. 이런 신뢰와 도전이 웰메이드 정말 리얼 타임 액션의 탄생을, 예, 만들어준 것 같아요. 고맙습니다.